하나, 둘, 셋. 네, 팟캐스트 오늘의 게스트, 보디빌딩을 오랜 기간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기억을 할 그런 선수입니다. 자, 황인재 선수입니다. 네, <laughs> 황인재 선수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17년도 나바 유니버스 클래스 4를 우승하고 6년 만에 복귀하는 황인재라고 합니다.
네. 지금 거의 6년의 공백이 있는데 2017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이제 시합에 대한 공백이 있는데 6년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시합이 17년도에 마무리되고 좋은 일들과 나쁜 일들이 공존하면서 의도치 않은 방황도 좀 하고, 근데 또 그 와중에서도 이제 운동을 놓지 않고 그렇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6년이란 시간이 사실은 절대 적은 시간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보디빌더들의 전성기가 오는 타이밍이 30대 초반에서 중반 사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귀한 시간이거든요.
네.
그 시간에 공백을 좀 지내면서 조금 조급한 마음이나 아니면 그런 부분들은 없으셨나요?
아무래도 운동을 하긴 해도 SNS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정말 요새 좀 다양한 선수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서 이런 시합에 대한 갈망도 굉장히 컸고, 내가 지금 시합을 안 뛰고 뭐 하는 거지? 에 대한 이런 자괴감도 많이 들고, 약간 저의 근본은 이 바디빌딩인데 그러니까 모든 걸 약간 잃어버린 듯한 느낌을 사실 갖고 지냈던 것 같아요.
복귀를 이제 올해 시합에 대한 복귀를 선언을 하셨는데 그 복귀에 대한 결심을 하게 된 이야기도 좀 궁금합니다.
네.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제 근본은 무조건 바디빌딩이고, 일단 저희 가족과 예전부터 계속 응원을 해주셨던 이제 그 빅리 형님과 이제 시합적인 부분과 혹은 또 이제 바디빌딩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시합 준비를 못했던 전과 다르게 좀 동기부여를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내가 조금이라도 나이가 더 들기 전에 그래도 나도 이제 바디빌딩에 한때 미쳐 있었던 사람으로서 좀 더 대중들에게 내가 그래도 바디빌딩을 했던 선수다라는 인식을, 혹은 이런 제가 선수였던 모습들을 다시 한번 좀 비춰드리고 싶어서 네, 시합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마지막 시합이 2017년으로 좀 기억을 하고 있는데 2017년 그 나바 영상은 정말 <laughs> 많은 분들에게 큰 인상 깊은 모습을 좀 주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시합 때 당시에 뭐 지금 현재 키와 그 당시에 이제 체중 이런 부분들도 많이 궁금할 것 같아요. 제가 자료 화면을 띄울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셨는지.
네네. 제가 그때 당시에 비시즌기에 한 88kg 정도까지 체중을 올렸다가 20kg 정도 감량을 했고요.
그 말이 68kg.
네, 68kg 정도, 제가 키가 165인데 65에 68kg까지 감량을 하고 이제 영국 버밍엄에 가서 나바 유니버스 시합을 뛰게 됐던 거죠.
68kg라고 믿기지가 않는데 와, <laughs> 야, 체중에 비해서 엄청난 그런 볼륨감으로 또 유명했고 그것이 또 화제가 되면서 많은 분들한테 좀 큰 인상을 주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지금 사실 좀 6년 전과는 좀 많이 피트니스랑 보디빌딩 분위기가 다른데 요즘 좀 선수들이 굉장히 또 많이 치고 올라오잖아요. 그 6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 젊은 선수들이 계속 발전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좀 주목하는 선수분들 좀 계실까요?
아무래도 요새 누구나 아시는 선수분들인데, 김강민 선수나 박재훈 선수나 김건우 선수나 장성엽 선수 같이 이렇게 좀 그분들을 보면은 확확실히 좀 예전과는 좀 많이 다른 이런 바디빌딩에 대한 분위기가 좀 변했구나, 이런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6년이란 공백 기간 동안은 이 보디빌딩을 완전히 놓지 않고 운동을 꾸준히 하셨지만 이 보디빌딩에 대한 그런 시합들이나 그런 보디빌딩 쪽에 대한 커뮤니티에 조금 관심을 두고 있었는지 아니면 좀 거리를 두고 있으셨는지.
약간 이 제 외적으로는 거리를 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저도 모르게 항상 찾아봤던 것 같아요. 네, 워낙 제가 이제 관심이 제일 많이 가는 분야이기도 하고, 아이, 나는 그냥 운동 내려놓고 운동은 취미로만 하고 그렇게 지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어느 순간 어떤 선수가 좋대라는 얘기를 들으면은 또 남 몰래 들어가서 또 한 번씩 보고 <laughs> 네, 그러면서 약간 또 영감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보디빌딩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내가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운동하면 안 되지 라고 생각을 하고 더 열심히 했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6년 전과 지금의 피트니스 분위기가 좀 많이 다른데 그 당시에 6년 전에 활동했던 선수들과 현재의 선수들을 놓고 봤을 때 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뭐 컨디셔닝 측면이라든지.
근데 제 생각에는 요새는 아무래도 이제 미디어나 이런 부분에 많이 비춰지긴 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사실 좋은 분들은 어느 정도 얼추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본인이 만드는 그런 컨디셔닝이라든지 몸의 쉐입적인 부분을 염두를 하고 예나 지금이나 그렇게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예나 지금이나 좋은 분들은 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좋을 수 있는 그런 기준이라는 게 쉐입적인 부분이 많이 차지를 하겠죠.
네.
그런 기본적인 골격의 형태나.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제 바디빌딩이라는 거는 미적 기준이 가장 충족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무조건적으로 어느 한 부위가 크거나 이런 것보다 뭐 다이어트 상태라든지 이런 상하체 밸런스, 이런 균형미가 아무래도 제일 이쁜 게 바디빌딩의 가장 기본적인 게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거는 제가 볼륨감, 뭐 해외에서는 뭐 3D 입체감이라고도 말을 하는데, 그런 볼륨감이 있는 선수분들을 볼 때마다 정말 궁금했던 부분이, 이 볼륨감이란 부분이 사실은 운동을 하면서 채워지고 그 모양에 따라서 이런 굴곡 있는 형태로 나오는 분들도 있지만 오랜 시간 동안 운동을 해도 그런 굴곡 있는 볼륨감의 형태를 띠지 못하는 타입의 선수들도 있는데, 황인재 선수께서는 그런 볼륨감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그것 때문에 체중 대비 더 커 보인 효과를 크게 띄었던 선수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이런 볼륨감이란 부분이 운동적인 부분이나 영양적인 부분의 노하우로 인해서 크게 드라마틱하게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은 재능의 영역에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굳이 퍼센트지로 나눈다면은 약간 노력이 한 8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 볼륨감의 영향을 바꿀 수 있다.
바꿀 수 있다. 네, 네.
예.
볼륨감을 이제 운동 방식이라든지 내가 이제 먹고 운동하는 방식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이제 디테일하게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다이어트를 진행을 함으로써 어느 한 부분이 좀 미흡하다, 좀 이 부분에 대한 지방은 좀 더 빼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운동에 대한 궤적 자체를 좀 더 짧게 가져가거나 혹은 길게 가져가거나 그 부위에만 타겟팅이 갈 수 있게, 근데 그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은 충분한 변화가 이루어지더라고요.
변화를, 예.
저는 그걸 제가 몸소 체험을 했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황인재 선수의 그런 동글동글한 볼륨감 있는 모습이 운동 초창기 때는 없었다는 말씀이시죠?
네, 전혀 저도 굉장히 말랐었고
예.
또 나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파워리프팅식이든 이제 정갈하게 하는 방식이든 간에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일단은 운동 강도와 약간 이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러면서 이제 계속 꾸준히 나아가다 보니까 또 신경을 또 많이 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변하게 된 것 같아요.
바꿔서 조금 더 공격적인 질문이 될 수 있는데 오랜 기간 이제 훈련을 통해서 선수로 성장한 뭐 헤비급 바디빌더 분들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볼륨감적인 부분을 타고나지 못한 선수들도 있는데 그런 선수분들은 혹시 그러면은 노력이나 아니면은 좀 방법적인 부분에 의해서 조금 아쉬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건지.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또 한 가지의 질문인데 사실 이제 IFBB 프로리그의 선수가 되기 위해 이제 하반기에 더 박차를 가하신다고 하셨는데 이 IFBB 프로리그에도 정말 훌륭한 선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데 그 내가 롤모델로 삼아야겠다 이런 선수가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네. 지금 예전 선수로 비교하면은 저는 항상 프랭크 제인이라고 혹시 아실까요?
굉장히 80년대에 네.
네, 굉장히 올드 스쿨한 선수였는데 가장 미적인 부분이 굉장히 강하고 요즘이랑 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상반된 몸이잖아요.
그쵸.
저는 항상 그런 미적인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쓰면서 이 운동을 해왔기 때문에 가장 꼽자면은 프랭크 제인을 꼽고 싶고, 요즘 선수를 봤을 때는 그 데릭?
아, 데릭 런스퍼드.
네, 몸이 또 이쁘기도 하면서 굉장히 좀 쉐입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쉐입이 정말 드라마틱하죠.
네.
<laughs> 뭐 데릭 런스퍼드처럼 뭐 근래에 정말 쉐입적으로 드라마틱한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들도 있지만 과거 아까 프랭크 제인도 말씀하셨는데 classic physique 종목이 딱 황인재 선수께서 시합에 출전에 대한 부분들을 그만하고 나서 좀 급부상하는 그런 지금까지 계속 6년 동안 급부상하는 모습을 띄웠는데 classic physique 종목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Classic physique라는 종목에 대해서는 저도 관심이 굉장히 많이 가는 종목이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좀 더 미적인 기준에 가깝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는 종목이라고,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classic physique 종목으로 인해서 보디빌딩에 출전할 수 있는 재능과 실력이 되는 그런 인재들이 classic physique 쪽으로 빠지는 것에 대한 아쉬움을 가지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어떻게 약간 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면은 바디빌딩보다는 classic physique적인 부분이 좀 더 덜 경쟁력 있으니까, 좀 약간 바디빌딩으로 가기에는 어느 정도의 매스량이라든지 좀 더 경쟁성이 더 뛰어난 몸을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 그렇다고 classic physique가 그렇지 않다는 게 아닌데, 아무래도 이제 바디빌딩으로 가는 것보다는 좀 더 접근성이 좀 더 좋진 않을까 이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2017년 그쯤에도 IFBB 프로가 될 수 있는 기회는 아예 없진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2018년, 19년이 되면서 한국에서도 프로카드를 나눠주는 대회들이 좀 생기고 IFBB 프로들이 지금 대한민국에만 거의 100명 가까이 아니면 그 이상 이렇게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IFBB 프로리그에 대한 그런 지금 복귀를 결심한 순간 그 부분에 대한 욕심도 어느 정도 염두를 하고 계신지.
네. 아, 네, 무조건입니다. 네.
IFBB 프로리그, 와.
네. <laughs> 무조건 이제 운동을 처음 시작했을 때도 그렇고 예나 지금이나 항상 IFBB 프로 선수가 되는 게 이 바디빌딩 선수 생활을 하는 사람은 누구나 좀 꿈꾸는 부분이 아닐까. 저 역시도 그렇고요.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212 종목에 대한 도전이 만약에 프로가 되시면 212 종목에 대한 도전이 되실 텐데 사실 212 이제 지난해 올림피아도 있었고 212 선수들이 굉장히 또 오픈에서도 경쟁력 있는 모습 완성도를 좀 맞추는데 이런 212 선수들을 좀 봤을 때 아, 내가 어느 정도 이 선수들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부분들을 좀 고쳐야겠구나 하시는 부분들도 있을까요?
요새는 진짜 선수들을 보면은 몸 어디 한 군데가 모자란 부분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신경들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전면보다는 후면에 좀 더 요새 특히 등과 이제 둔근, 햄스트링 쪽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운동 시간과 운동 강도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좀 더 포커스를 잡고 있고요. 제가 이런 부분이 좀 보완이 된다면은 올해 시합에서 어느 선수와도 좀 견줄 수 있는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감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IFBB 프로들이 많이 생기신 만큼 이제 해외 시합이나 이런 올림피아 무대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은데 이 성적을 내는 사람들은 극히 거의 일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이런 국내 선수분들이 이제 국내에서 인정을 받고 굉장히 실력자라는 부분들이 있겠지만은 해외 무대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으로 그 도전에 이제 뭐 본인이 기대한 결과지보다 조금 받지 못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의 가장 큰 원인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저도 이제 해외 시합을 나가봤지만은 아무래도 이 한국에서 하는 것과 해외에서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시차 차이도 일단 가장 큰, 네, 시차적인 부분도 무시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 해외로 갔을 때
그리고 이제 아무리 이제 한국에서 이제 음식과 다이어트식을 싸간다고 한들 이제 거기 가가지고 이제 음식적인 부분도 사실 배제를 못하고, 네.
새로운 음식에 또 적응해야 돼.
그리고 이제 환경 자체가 일단은 가장 큰 작용을 하는 것 같고, 근데 이런 부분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선수가 시합을 뛸 때 몸을 100% 만들어서 못 가는 게 일단 가장 큰 원인이죠.
이런 몸이라고 하면은 이제 본인이 가진 것에서 컨디셔닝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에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다른 이유에서들 많이 좀 찾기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몸 상태에서 컨디셔닝을 100% 가져가는 부분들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난 이 선수들을 볼 때 근육이 작다, 아니면 뭐 어디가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컨디셔닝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되게 좋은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지금 현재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박재훈, 장성엽, 김건우, 김강민 같은 이런 슈퍼스타급 선수들이 실력도 찾으면서 이제 선두주자로 하고 그 다양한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시즌을 준비하면서 이런 마인드셋도 굉장히 궁금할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이런 지금 현재 보디빌딩 씬에서 조금 유명세를 떨치고 실력이 있는 선수들과 다시 경쟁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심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시합 준비를 할 것 같은데, 현재 시합 준비를 하면서에 대한 마인드셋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일단은 두 가지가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예전에는 제가 이제 어느 순간 남의 시선에 사로잡혀 가지고 운동을 했다면은 운동을 했기 때문에 압박이 굉장히 심했어요. 심해서 1등 아니면 안 된다 라는 마음을 갖고 시합에 임해서 더욱더 좀 저를 가둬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랜만에 복귀를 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크게 부담감을 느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가장 저한테는 좀 좋게 작용을 하는 것 같고, 예전에는 무조건 1등 해야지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면은 지금은 좋은 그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네. 저는 또 이제 어떻게 보면 노력과 자신감 빼면 시체이기 때문에, 네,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어떻게 나오든 간에 좀 겸허하게 좀 받아들이려고 그렇게 마인드셋을 잡고 있습니다.
예. <laughs> 이게 제가 보디빌딩을 정말 오랜 기간 봐오면서 느낀 게 공백을 길게, 아무리 본인이 이제 보디빌딩을 놓지 않았어도 공백을 길게 가졌던 보디빌더가 복귀에 성공하는 케이스를 진짜 굉장히 극소수로 봤거든요.
음,
하지만 최근에 뭐 존 델라로사라는 보디빌더가 3년의 공백을 깨고 뭐 프로쇼에서 2위를 기록한 건 되게 멋진 일이지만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도 보디빌딩 팬들이 많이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음.
예전 과거에 시합을 준비했었던 데이터에 비해서 올해 시합을 준비하면서 과거의 자신보다 더 좋아지실 수 있는 자신이 있으신지, 아니면 있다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 일단은 과거보다 현재 시합을 준비한다면은 확실히 100% 좋아질 자신이 있고요. 이번에는 좀 더 앞전에는 무조건 빼야 된다라는 그런 지방을 무조건 빼야 된다라는 강박 때문에 말리기만 했다면은 지금은 이제 말리는 와중에 이런 컨디셔닝을 뽑아내는 와중에 어느 정도의 볼륨감을 살려서 진짜 바디빌딩 선수스럽게, 그리고 퍼포먼스적인 부분도 마찬가지로 좀 더 많이 보완해서 나갈 예정입니다.
와, 그리고 과거에 그 말리시면서 시합을 준비했다고 했는데 그 여태까지 그 과거의 시합들 데이터를 총 했을 때 가장 많이 체중이 많이 나왔던 게 68kg인데 그게 이제 말려서 빼신 볼륨.
네, 맞습니다. 68kg. 네, 맞습니다. 거의 굶어서 빼가지고.
그러면 올해 만약에 이제 시즌에서 시합을 준비하면은 시합 체중을 어느 정도까지 저희가 예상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82, 3kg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합 체중이 말씀이십니까?
네.
저는 이런 기억이 나거든요. 6년 전, 7년 전에 황인재 선수의 이런 사진을 보면서 이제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보면서 야, 68kg래. 이게 말이 안 된다.
음,
이건 말도 안 된다. <laughs> 이런 정도의 그런 느낌이셨는데 거기에 10kg 이상의 체중이 증가가 됐을 때 어떤 모습일지 도무지 상상이 안 가는데, 그렇다면은 과거의 그런 모습하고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좀 무대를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와, 요즘 같은 시기에는 보디빌딩이 좀 보편화, 뭐 일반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많이 알려지면서 이 보디빌딩 운동법적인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 기억했던 이제 황인재 선수의 운동 motivation 영상이나 운동하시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좀 뭐 제가 뭐 운동 뭐 이런 운동 쪽에서 막 이렇게 프로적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평가할 수는 없지만 정갈하게 한다.
<laughs> 음,
약간 운동을 되게 정말 보디빌딩스럽게 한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음, 아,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은 굉장히 다양한 운동 방법들도 많고 뭐 이분할부터 해서 뭐 고중량 훈련 아니면 파워리프팅식 파워빌딩 뭐 이런 형식들이 있는데, 황인재 선수가 생각하시는 보디빌딩스러운 그런 보디빌딩 훈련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음, 그냥 단어로 표현하면 약간 변칙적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 어쨌든 운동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재미가 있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변칙, 예.
매일 하는 운동이어도 말씀 주신 것처럼 뭐 정갈하게 좀 진짜 약간 최대 이완과 최대 수축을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그런 식으로 진행하다가 약간 파워리프팅 식으로 또 이렇게 운동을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선수든 이런 운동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좀 더 지루하지 않게 좀 앞으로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하신다면은 좀 더 좋은 방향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양한 운동법이 있는데 오히려 황인재 선수께서는 다양한 운동을 바꿔가면서 좀 지루하지 않게 재밌게 보디빌딩, 와, 좀 의외로 좀 다른 쪽으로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올해 이제 복귀를 선언하고 정말 많은 시합들이 하반기에 이제 포진이 되어 있는데 어떤 시합들을 준비하는지 공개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일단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 자, 일단 다음 달에 열리는 디렉스 챔피언십에 먼저 이제 시합 신청을 했고요.
오. 와.
네. 그리고 나서 추후에는 제가 그동안 이제 꿈꿔왔던 IFBB 프로카드를 따고 프로쇼를 뛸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설 단체들을 좀 상금이 걸려 있는 사설 단체들을 뛴 뒤에는 프로카드를 목표로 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네.
와. 그러면은 이제 프로카드에 대한 도전이 만약에 이제 내년으로도 이어질 수도 있고 올해 마무리가 될 수도 있는데 선수로서의 이 IFBB 프로리그에서의 최종적인 목표도 좀 구상을 해놓으신 게 있으실까요?
가장 큰 건 누구나 생각하듯이 올림피아 무대죠. 네. 일단은 212라는 체급에서 그냥 약간 욕심을 부리면 약간 상위권 선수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일단 제 바디빌딩 마지막 꿈입니다. 네.
정말 그 과거에 보여주셨던 그런 인상적인 쉐입과 볼륨에 이런 체중, 본인의 했던 영양 방식이 아니라 체중과 볼륨이 더 거기다 더해진다면은 어떤 모습일지 도저히 상상이 안 가는데 거기서 이제 사이즈가 더 증량된 모습을 빨리 무대에서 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 오랜만에 시청자분들 앞에 이제 모습을 드러내는데 이제 시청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도 궁금합니다.
지난 6년간 어떻게 보면 또 다사다난했던 매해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랜만에 시합을 준비하는 만큼 앞으로는 더욱더 겸손하게 자신감 있는 모습 많이 비춰질 수 있게 보여드릴 테니까 선수로서 또는 다양한 일들을 하는 모습을 비춰서 보여드리면은 좋든 좋지 않든 좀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좀 더 바르게 좀 다가가면은 또 진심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네.
네.
한 가지 더 하자면은 이 보디빌더로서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좀 계획도 궁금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일을 같이 병행을 하면서 무조건 올림피아를 뛸 수 있게 만드는, 올림피아 무대를 뛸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게 일단 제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는 더 나아가서 제가 이게 시합을 준비하면서 쌓아왔던 이런 데이터로 이제 선수를 양성할 수 있는 그런 아카데미 형식도 한번 운영해보고 싶고, 네, 현재 계획으로서는 그렇습니다.
황인재 선수 이렇게 팟캐스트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황인재 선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